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 사륜구동입니다. 사륜구동 필요하신 분들은 어, 영상 보시고요. 뭐 저에게 전화 주시거나 연락 주시면 어, 정직과 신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요 사륜구동 꼭 필요하신 분들만 구매하시는 차량이죠. 어, 또 어, 사실은요, 이 중고차는 사륜구동이나 이륜구동이나 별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요 또 사륜구동을 이제 간간히 사용하시는 필요하신 분들도 이제 관심 가져주시면, 어, 기왕이면 사륜을 구입하시면 겨울철, 아, 이제 눈비 온다든지 이럴 때는 아주 유용하게 이제 사용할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죠. 십이 인승 사륜구동만 아홉 대를, 가성비 A급인 차량 아홉 대를 뽑아서, 어, 소개를 해드립니다. 참고하시고 안내 받으십시오. 자, 이렇게 아홉 대의 차량을 제가 뽑았습니다. 자, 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 어, 십이 인승, 어, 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 어, 이제 사륜구동만 아홉 대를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천오백오십에서부터요, 이천백구십만 원짜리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육백만 원, 아, 이제 갭이 나죠. 이제 이렇게 있고요. 자, 삼만 사천 킬로미터 차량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키로수별로 이렇게 가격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 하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실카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어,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어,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이십사, 오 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어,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제일 먼저요. 제일 먼저 가격이 저렴한 차량부터 천오백오십만 원 차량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천오백오십만 원 차량부터 아, 소개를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아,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이천십육 년식 차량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총 아홉 대를 안내해 드리는데요. 천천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검정색 천오백오십만 원 차량입니다. 자, 사륜구동입니다. 십이 인승 사륜구동 스타렉스. 자, 예. 자, 깨끗합니다. 십이 인승 디젤 사륜이 되겠습니다. 오토매틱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천오백오십만 원 하면 차 타이어 좋고요. 엔진룸 디젤 엔진 이 점 오, 이천오백 씨씨 디젤 엔진이 되겠죠. 이렇게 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 자, 전동 접이식 백미러 되어 있고요. 오토매틱. 사고 유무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차량입니다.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이렇게 한쪽으로 사고가 쭉 있죠. 가격이 싸면 싼 대로 다 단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골격 부분은 이상이 없어서 뭐 이제 주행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겠으나, 아, 그래도 어, 이렇게 쭉 한쪽 면을 쭉 긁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접촉사고 나서 쭉 긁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실린더 어, 밑에 부분, 어, 엔진 밑에서 오일이 미세누유 보인다. 이거는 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오일이 묻어 있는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미세누유는 그런 걸 말합니다. 약간 어, 가스케트, 어, 개스케트 같은 데서, 어, 파킹 같은 데서 이제 오래되면 오일이 스며 나오잖아요. 예, 그런 거를 말하는 거죠. 미세누유 상태가, 아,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미세누유 상태가 어느 정도예요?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그는요. 자, 이제 석면 가스케트 아니면 고무 패킹 이런 걸 쓰는데요. 이런 걸 쓰는데 거기서 차가 오래되면 아무래도 이제 아, 그 배어 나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닦지 않으면 사실요, 세차를 깨끗이 했으면 이거 안 찍힐 건데 세차를 안 해가지고 검사를, 아, 성능 점검장에 들이미니까 이게 나오는 겁니다. 사실은요. 예, 뭐 오일이 샌다고 막 뚝뚝 새고 이런 거는 다 고쳐놓죠. 그런 거를 팔려고 내놓지는 않습니다. 매매 상사에서는요. 자, 단지 사고가 좀 있다 하는 거 안내드리고. 그런데 가격이 워낙 싸기 때문에, 차량 상태가 좋고 가격이 싸기 때문에요. 그리고 메리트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 뭐 이 사람 저 사람 막 탄다. 어, 패밀리카가 아니다, 업무용이다 그러면 이게 가격이 싸기 때문에 이 차 매력이 있는 거죠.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자, 다음 차량인데요. 이건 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천오백구십, 십이 인승 사륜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사륜 구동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조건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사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륜 구동 내비 다 돼 있고요. 에이브이 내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씨디 플레이어까지 들어가 있고, 자, 이 차량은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칠만 팔천 킬로미터 천오백구십만 원. 차량은 아주 좋네요. 새 거네요. 그냥. 자, 룸밀러 하이패스 달려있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자, 핸들에 리모컨, 어, 자, 핸즈프리까지 장착되어 있죠. 성능 점검, 어, 이천사 년 삼월식, 이천십사 년이죠. 십사 년 삼월식 칠만 팔천 킬로미터, 키로수 아주 좋죠. 자, 사고 유무, 사고도 뭐 없어요. 휀다 하나하고 여기 앞에 범퍼 단순히 뭐 살짝 앞에 스쳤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역시 예, 이제 엔진 윗부분에 미세 누유 있는데 요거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가스케트, 가스켓 패킹해서 스며 나오는 거, 세차해 가지고 점검 받았으면 안 찍힐 건데, 에, 어떻게 보면 양심적이고요. 어떻게 보면 에, 귀찮아서 그냥 아, 이렇게 세차 안 하고 점검을 받아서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어, 아주 어, 뭐 미세 누유는 신경 쓸 게 없다 이거를 말씀드립니다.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 안내드립니다. 천오백구십만 원 판매하는 차량. 자, 창문, 아, 쪽문도 있습니다. 창문 여기 쪽문도 이렇게 있죠. 어, 쪽문 있습니다. 이거 쪽문도 있다는 거 안내드립니다. 다음 차량 또 보겠습니다. 다음은 아, 자, 지금 칠만 팔천 킬로미터 이 차량 안내드렸죠. 자, 십칠 년식 연식이 좋아. 십이만 킬로미터 천칠백만 원. 자, 키로수가 이거하고 이거하고 거의 배 차이 나죠. 근데 이거는 가격도 천칠백만 원, 이건 천오백구십만 원. 이거는 뭐 휀다 하나 아, 날라갔는데요. 이천십사 년식이라는 이유로, 자, 삼 년 더 됐다는 이유로, 자, 적게 탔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싸다. 삼 년, 어, 자, 늦게 나왔다는 이유로, 어, 이제 십이만 킬로미터 타고, 어, 가격은 이백만 원, 아, 자, 백, 백십만 원이네요. 백십만 원 더 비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사륜, 그 다음에 육만 킬로미터 천칠백삼십, 이천십사 년식 육만 킬로미터 천칠백삼십. 자, 여러분 괜찮죠? 그 다음에 아, 또 칠만 삼천 킬로미터 천칠백오십만 원. 어, 십이 인승 디젤, 예, 사 더블유디 모던이고, 요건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검정색 육만 육천 킬로미터 천팔백오십 이천십사 년식. 자, 이거는 사이드 글라스, 사이드 문짝이 자동문 장착이 되어 있다. 그런 거. 자동문도 어, 다르려면은 꽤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팔만 킬로미터, 팔만 천 킬로미터, 천팔백구십만 원 판매하는 차량, 사륜구동 모던 스페셜 이천십칠 년식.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식 천구백구십만 원 사륜구동. 자, 아, 이렇게, 예, 완전 무사고 내비까지 있는 차. 그 다음에 삼만 사천 킬로미터, 어, 이천백구십만 원. 자, 마지막으로 이 차 한번 보고, 어, 아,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이고요. 이천백구십인데요. 자, 이거 완전히, 예, 이제 디젤 사륜구동입니다. 자, 세차 안 한 상태에서 지금 사진을 찍어서 사진이 좀 구려요. 근데 그냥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예. 자, 오토매틱에 내비게이션 달려 있고요. 자, 이렇게 다 되어 있죠. 음, 삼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삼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주행 차량이고요. 오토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칠 년 제일 마지막에 나온 차입니다. 타이어 양호하고요. 깨끗합니다. 삼만 사천 킬로미터. 이거는 아주 새 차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십이 인승 디젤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에다가요, 이제 블랙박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죠. 자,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 있고요. 자, 풀옵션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썬루프까지, 이 썬루프 보이죠? 여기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천백구십만 원 차량인데요. 성능점검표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최초 등록이고요. 주행거리는 삼만 사천칠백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사고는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 뭐 이거는 미세 누유도 없고, 어, 뭐 전혀 완전 A급입니다. 쓰리에이, 완전 A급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런 차는요, 뭐 비대면으로 그냥 거래하셔도 어, 됩니다. 비대면으로 거래하셔도 환영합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천백구십만 원 차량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어떤 차가 마음에 드시나요? 자, 이 중에서 이제 관심 있는 차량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아니면 무조건 전화 주시면 상담을 통해서 아, 고객님에게 딱 맞는 차를 컨설팅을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